안녕하세요. 토지순둥이 누나 박미숙입니다. 가을이 성큼 다가왔네요. 세월이 참 빠릅니다. 북쪽으로부터 단풍이 물들기 시작해서 온산이 아름다운 정원으로 탈바꿈하는 가을이 왔네요. 저도 가을 단풍놀이를 참 가고 싶은데 일이 바빠서 다음번에 기억을 해야 되는지. 오늘은 바쁜 도심에 살면서 가끔 자연과 더불어 텃밭을 가꾸며 가족들하고도 나들이 할 수 있는 산으로 둘러싸인 텃밭을 안내해 올리겠습니다. 이곳은 세종시 6생활권 아파트나 세종시 1생활권에서 굉장히 가깝고요. 한 10분 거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덕합교차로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. 이 토지 가까운 곳에 세종시 시립박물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캐슬앤 리조트로 골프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곳은 이동식 농막이나 하나 지어놓고 텃밭 그리고 가족과 함께 이용하실 분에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현장으로 같이 둘러보기로 하겠습니다.
제가 현장에 나왔습니다. 텃밭을 찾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금남면 쪽에는 땅들이 너무 고가고 상가 건물 지을 자리들이라서 가격대가 안 나와요. 이 토지는 보시다시피 이 깨밭이에요. 굉장히 넓죠? 굉장히 넓고 도로는 아주 잘 붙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면은 대로가 여기서부터 한 5분 거리인데 금사리 마을이 요 앞쪽에 있어요. 5분 정도 들어오시면 이 토지에 도달합니다. 이런 곳에는 이동식 컨테이너 같은 걸 갖다 놓고 과일나무 좋아하시면 과일나무도 좀 심어 놓고 온갖 야채 심어서 심심풀이로 갖고 있을 만한 토지예요. 가격이 저렴하니까요. 그리고 이 토지에서 조금만 가시면은 롯데에서 만드는 골프장이 있어요. 굉장히 넓다고 하더군요. 시립박물관도 있고요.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이 평수 정도면은 그냥 한 세종시 1생활권 분이나 아니면 6생활권 쪽에서 사실 분들 이 오가기는 이렇게 멀지는 않아요. 와서 텃밭 하시기는 딱 좋은 가격하고 넓은 평수입니다. 자연은 굉장히 좋네요.
이 토지는 도로에 잘 접해져 있고 계획관리로 560평이에요. 1년 전에 이 주인이 매입한 가격이 1억 6천입니다. 이 주인 개인 사정으로 1억 매입한 가격 그대로 1억 6천에 매도를 하는 것입니다. 주인은 취득세 같은 거는 어떻게 보면 더 손해를 보고 파는 거죠. 이 토지를 가만히 보면은 조그맣게 이동식 컨테이너 박스라도 하나 갖다 놓으면 가족들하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평수가 560평이면 과수나무도 좀 심을 수가 있어요. 텃밭으로는 굉장히 큽니다. 농사를 이렇게 다 지을 수가 없어요.
프로들이 아니시기 때문에. 그리고 위치상을 봤을 때는 도담동이나 고운동, 아름동 쪽에 사시는 분이 심심풀이로 왔다 갔다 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3생활권 시청 쪽에 계시는 분보다는 그 1생활권이나 2생활 쪽에 계시는 분이 갖고 계시면 활용도로 굉장히 좋아요. 그래도 이 토지가 계획관리 토지에다가 도로는 굉장히 잘 접해 있습니다.